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하는 데일리 상주 뉴스 시작합니다. 상주시 이통장연합회 정기회의가 상주시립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정기회의는 이호상 상주시 이통장연합회장을 비롯한 24개 읍면동 이통장협의회장단과 정상원 상주시 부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회의에 앞서 지난 2년간 연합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 석기동 전 외서면 이장협의회장에게 재직기념패와 감사패를 수여하며 그간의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이호상 상주시 이통장연합회장이 주재한 회의에서는 이통장연합회 한마음체육대회 유치 및 각종 건의사항에 대해 심도 있는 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